정리하면 아이들은 놀고 엄마는 요가하고 아빠는 마사지 받고. <laughs> 자, 안녕하세요.
<laughs> 좋아요.
저희는 지금 치앙마이에 있는 공원에 나와 있어요. 공원은 치앙마이 구시가지 가장 왼쪽 밑에 있는 공원인데 여기서는 하루 종일 놀아도 괜찮을 정도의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특히 저희 같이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부모님이 치앙마이를 여행을 하시면 관광지를 다닐 수도 있지만 따라다니느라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저희처럼 가족과 함께 한 달 살기를 하는 분들에게 강추하는 장소.
강추.
왜 강추하죠?
일단은 여기는 저희가 왜 왔냐면 저희는 요가를 배우러 왔어요. 네, 요가를 무료로 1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외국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가를 배우러 왔는데 요가 끝나고 나면 여기는 이제 자유로운 공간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15바트를 내면 빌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가하고 나머지 공간들은, 나머지 시간들은 이렇게 자유롭게 뒹굴뒹굴 거리면서 놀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 요가하는데 저는 힘들어서 농땡이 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어도 충분히 이 시간을 즐기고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원을 둘러보니까 매트에 앉아서 가만히 하늘 보시는 분들도 많고 벤치에 앉아서 책을 읽는 분도 있고 기타를 치는 분도 있고 이렇게 그냥 시간이 멈춘 듯이 여유를 즐기는 공간으로 사람들이 편안해 보여요.
자세히 들으면 빗소리도 들리겠지만 이 보면 이제 비둘기들이 주변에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닭둘기는 아니에요. 그냥 볼만합니다. 네, 요렇게. 저쪽에 보이는 게 아이들 놀이터. 보시는 것처럼 좀 어린 아이가 있는 부모님들은 여기에서 이제 진을 치고 애들을 하루 종일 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데 멀리 가는 것도 괜찮고 혹시라도 하루 종일 뭔가 놀리고 싶다 그러면 이런 공원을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아이들이 이렇게 놀이터에서 놀잖아요. 근데 부모들은 그냥 매트에서 편안하게 즐기는 것도 있는데 부모를 위한 공간이 이 공원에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디죠?
바로 마사지샵. <laughs> 여기는 마사지 공간이 있고요. 마사지가 생각보다 저렴해요. 다른 데들은 기본이 1시간에 200바트인데 여기는 160바트, 160바트. 그래서 풋 마사지, 어깨 마사지, 타이 마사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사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아이들 여기 놀게 하고 저쪽에 마사지 샵에서 마사지를 받으면 어른들과 아이들이 동시에 놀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나게 놀다가 배고프면 어떡해요?
여기 많아요. 모든 게 이 한 공간에 다 있습니다. 바로 밥 먹는 데도 있어요? 밥 먹는 데인가요, 저희가?
카페라고 되어 있는데 안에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좀 여유롭게 차를 마시고 싶다 하면 테이크아웃이나 아니면 카페 안에서 같이 차를 마실 수 있기도 하고 또는 들어가셔서 한번 보셔서 저희는 아직 안 들어가 봤어요. 아직 배가 안 고파서 <laughs> 시간대가. 근데 거기에 가면 아마 푸드 코너도 있을 거고 만약에 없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요?
여기에 곳곳에 매점들이 <laughs> 많아요.
<laughs> 그렇다고 여기서 도시락을 싸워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요. 또 이제 그러지 말라고 금지 표시도 있어요. 그래서 도시락을 싸오거나 그러지 말고 매점에서 간단하게 요기하거나 바로 공원 옆에 나가면 바로 근처에 밥집들이 많으니까 밥 먹고 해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공원에 들어오는 거는 비용이?
중요한 거 무료.
그렇죠.
<laughs>
프리 머니입니다. <laughs> 언제든지 나왔다 들어갔다.
무료.
아, 근데 그거는 있어요.
있어요. 돈 드는 거 딱 하나, 밥 먹는 거 이런 거 빼고, 네, 여기 치앙마이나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화장실 갈 때 화장실은 돈을 받죠? 몇 바트?
오바트?
5바트. 네, 제가 아까 들어가 봤는데 깔끔해요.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뭔가 꼭 해야 되는 것들도 있지만 저희들은 아무것도 안 할 자유를 만들기 위해서 치앙마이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 배고프면 뭐 먹고 누워 있다가 하늘도 보고 이런 것들도 괜찮은 하루짜리 코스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이런 걸 한번 소개해 드려봤어요.
가족이 한꺼번에 동시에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을 찾기 어려운데 그 공간이 바로 이 공원인 거죠.
네, 정리하면 아이들은 놀고 엄마는 요가하고 아빠는 마사지 받고.
아이들은 놀고.
<laughs> 자, 여유를 느끼고 싶으면 이런 공원 투어 하루 종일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좋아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안녕.
안녕.